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에서 보기에 이제 procedure를 이제 실행했을 때 그 결과로 이제 올바른 거 찾아라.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. 자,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그림이 있어요. 엑셀 시트가, 워크시트가 지금처럼 이렇게 있고, 그때 이 워크시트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procedure를 이제 실행했을 때 그 결과요. 자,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B3번을 이제 선택해라. 그 이제 procedure가 지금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지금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죠. 그리고 그때 이제 코드가 이렇게 이제 한 줄이 쭉 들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range B3 그렇게 이제 나왔어요. 그러면 이제 B의 3번 셀을 이제 선택을 먼저 하겠죠. 그러면 B의 3번 셀, 요 셀이요. 이 셀부터 이제 시작해서 current region 점 select하고 그렇게 이제 써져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커런트 리전이라는 게 우리 이제 데이터가 있는 인접한 영역의 범위를 보고 우리가 커런트 리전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. 그러면 B의 3번 셀, 요 셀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데이터가 들어있는 그 인접한 영역의 범위요. 일단은 요 셀을 기준으로 우리 위쪽으로 보자고요. 지금 요 B3번을 기준으로 해서 그 왼쪽에 바로 붙어있죠. 데이터가 붙어있고 그 위로도 이제 붙어있고 그 위쪽으로도 붙어있습니다. 그때 우리 이제 1번 행을 봤을 때 이제 데이터 3번이다. 거기까지 들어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요만큼의 범위가 우리 B의 3번과 인접해 있고 그 아래쪽으로 봤을 때 또 귤이라는 지금 내가 요만큼 이제 범위가 있을 때 그때 귤이라는 요 데이터도 이제 인접해 있죠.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이제 배도 이제 인접해 있고요. 그 밑에 보니까 우리 이제 A의 6번 셀에 바나나도 들어있어요. 그리고 그 밑에 이제 B의 7번 셀에도 숫자 2라는 그 데이터가 들어있죠. 그래서 B의 3번 셀, 그 셀을 기준으로 우리 이제 데이터가 있는 인접한 그 영역의 범위가 지금 이만큼이 되는 거예요. 이 범위를 우리 select, 선택해라. 그 뜻이요. 그러면 B3번 셀을 기준으로 데이터가 입력된 그 셀들이 서로서로 인접하게 싹 다 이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들을 포함하는 그 영역, 지금 A의 1번부터 시작해서 C의 7번까지 이만큼의 영역이 전부 다 이제 선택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정답을 보게 되면 우리 정답이 지금 4번에 있네요. 그래서 우리 정답이 4번이요. 그래서 지금처럼 여기서 이제 커런트 리전 이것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문제를 정확하게 이제 풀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커런트 리전이라는 거는 우리 데이터가 들어있는 인접 영역의 범위, 그게 이제 우리 커런트 리전이요. 만약에 여기서 이제 귤이라는 요 글자가 없었다. 이곳에 이제 데이터가 들어있지 않다. 그랬을 때는 지금 우리 B의 3번 셀과 인접한 그 영역이 지금 요만큼이 되겠죠. 그래서 귤이라는 그 글자가 없을 때는 그때는 이제 정답이 A의 1번 셀부터 C의 3번 셀이 선택된다. 얘가 이제 정답으로 나오겠죠.